농협은 농업인 실익 증진을 위한 강소농협 육성을 목표로 종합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충남 서산 성연농협을 찾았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팔일 충남 서산 성연농협에서 성연농협 임직원들과 이완섭 서산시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종합 컨설팅 강평회 및 비전 선포식이 열렸습니다. 일주일간 진행된 컨설팅을 통해 성연농협은 관내 농업인이 생산하는 쌀과 잡곡 등을 전량 수매하고 하나로마트를 신축해 로컬푸드 직매장으로 활용한다는 계획을 세웠는데요.
이번 농협중앙회 컨설팅을 계기로 정리되지 않은 많은 대안들을 구체화하고 그 대안을 현실화할 수 있는 의미 있는 기회였다고 확신합니다.
성연농협 임직원들은 희망의 뜻을 담아 종이 비행기를 날려보내며 농산물 판로 확대 등 지역은행으로서의 역할에 더욱 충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